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아주 오래된, 그런데 정말 놀랍도록 현대적인, 뭐랄까 인간 마음에 대한 사용설명서라고 할 수 있는 책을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바로 파탄잘리의 요가수트라인데요. 자, 우리 마음의 진짜 힘을 여는 열쇠, 지금부터 함께 찾아보시죠. 어떻게 하면 내 안에 숨겨진 잠재력을 100%, 아니 200% 끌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죠? 보통 우리는 자기계발서나 최신 뇌과학 같은 데서 답을 찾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놀랍게도요, 수천 년 전에 쓰인 고대의 지혜가 여기에 대해 정말 구체적인 로드맵을 딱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고대 문헌을 보면요, 우리가 흔히 초능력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 시티라고 하는데 이걸 얻을 수 있는 뚜렷한 길이 5가지나 있다고 나와요. 여기서 말하는 힘이라는 게 그냥 팔에 힘주는 그런 물리적인 게 아니고요. 우리 현실 자체에 영향을 미치는 아주 근원적인 의식의 힘을 말하는 거예요. 과연 그 5가지 방법이 뭘까요? 자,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태어날 때부터, 그러니까 전생에서부터 가지고 오는 화신의 힘. 두 번째는 좀 특이하죠? 어떤 식물이나 약물을 사용해서 의식 상태를 바꾸는 방법. 세 번째는 소리의 진동, 바로 만트라의 힘을 이용하는 거고요. 네 번째는 정말 강력한 거죠. 흔들리지 않는 강렬한 열망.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바로 깊은 성찰, 명상입니다. 생각해보면 인류는 정말 오랫동안 이런 방법들을 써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5가지 방법들이요, 이게 힘 자체는 아니라는 거예요. 뭐랄까, 진짜 힘의 근원으로 가기 위한 도구나 열쇠 같은 거죠. 그렇다면 진짜 힘의 원천은 대체 뭘까요? 그게 바로 의식입니다. 요가수트라가 말하는 의식은요, 우리가 그냥 저기 뭐가 있네? 하고 알아차리는 그런 수동적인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의 생각, 감정, 심지어 이 몸까지도 전부 만들어내는 현실을 창조하는 아주 강력하고 능동적인 엔진인 셈이죠. 자, 그럼 이런 질문이 바로 나오죠. 우리 모두한테 이렇게 대단한 창조의 힘이 있다면 왜 우리는 그걸 제대로 못 쓰고 있는 걸까요? 도대체 뭐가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걸까요? 우리 마음의 운영체제에 무슨 버그라도 있는 걸까요? 그 버그, 그 장애물의 정체가 바로 카르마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카르마가 만든 어떤 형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매일 무심코 하는 생각들 있잖아요. 이건 성공, 저건 실패, 이건 좋고 저건 싫어. 이렇게 세상을 딱 둘로 나눠서 판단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들이 그냥 공기 중으로 휙 사라지는 게 아니고요. 우리 운명의 길 위에 보이지 않는 장애물을 차곡차곡 쌓아 올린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여기 보세요. 이게 진짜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우리의 마음 상태가 어떤 종류의 장애물을 만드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 에이, 실패할 게 뻔한데 뭐하러 해? 이런 회피적인 마음. 이게 타마스인데 이게 우리 앞길을 막는 흙더미를 만든대요. 그리고 아, 하고는 있는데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마음, 라자스는 우리를 삐끗하게 만드는 날카로운 물체를 길에 뿌려놓는 거고요. 심지어 이건 무조건 성공해야 돼 하는 좋은 마음, 사트바조차도 집착이 되면 앞을 못 보게 만드는 안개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장애물들은요, 우리가 어디로 이사를 가던 심지어 다음 생에 다른 모습으로 태어난다고 해도 정말 끈질기게 우리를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딱 우리 그림자처럼요. 절대 떨어지질 않죠. 자, 그럼 방법이 없을까요? 이 끝도 없는 장애물 쌓기 게임, 이걸 멈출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런 카르마를 만들지 않으면서 행동하고 살아갈 수 있는 길, 과연 그런 길이 있을까요? 다행히도 요가수트라는 여기에 대해서 아주 명확한 답을 줍니다. 바로 이 구절인데요. 의식이 만들어내는 수많은 것들 중에서 오직 명상의 결과물만이 새로운 카르마의 씨앗을 남기지 않는다. 와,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 모든 문제의 핵심 열쇠인 거죠. 아니, 왜 하필 명상일까요? 왜 명상만이 유일한 해법이라는 걸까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세요. 우리의 일상적인 의식은 언제나 나라는 개인의 욕망에서 시작해요. 내가 뭘 하고 싶고, 내가 뭘 얻고 싶고. 그러니까 당연히 카르마가 생길 수밖에 없죠. 하지만 명상 상태의 의식은요, 이 나라는 틀을 넘어서서 전체 어떤 우주적인 관점에서 작용하기 때문에 새로운 카르마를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해서 목표가 우리 마음이 아무것도 안 만들게 멍하게 만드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럴 수도 없고요. 살고 싶다는 이 근원적인 욕망이 있는 한 우리 의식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뭔가를 계속 만들어낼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창조를 멈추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그리고 어떤 의식 상태에서 창조하느냐, 바로 이겁니다. 자, 결국 이 수천 년 전의 지혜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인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모든 생각이, 모든 판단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현실을 만드는 벽돌 한 장 한 장이라면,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어떤 세상을 짓고 계신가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세상을 짓고 싶으신가요?